안녕하세요, 아티스틱입니다. 어, 제가 요번에 가지고 온 영상은요, 게임 영상입니다. 어, 아마 게임 영상을, 게임하는 영상을 이제 처음 보여드리는 것 같은데요. 어, 제가 현재 그 시즌 초에 사용하고 있는 덱은 어, 아처퀸이 들어간 어, 덱이에요. 아무래도 시즌 초다 보니까 어, 이거저거 좀 사용을 해보면서 어, 좀 더 나은 조합이 있는지를 어, 뭐 혼자 테스트 한번 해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보통 이 pedal stick deck을 사용하다 보면은 그 좀 만나기 싫은 그런 덱이 있는데요. 어, 그 중에 하나가 고블린통이 들어간 덱입니다. 아, 고블린통을 사실 제일 좋아하고 제일 잘 쓴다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상대가 또 고블린통을 쓰면은 좀 어떻게 막아야 될지를 좀 잘 모르겠더라고요. 어. 제가 사실 그 같은 대구라는 거 뭐라 그러죠? 그 미러전? 예. 미러전에도 좀 많이 약한 편이거든요. 어, 뭐 여하튼 이 pedal stick deck을 이용하는 데 있어서 고블린 통은 좀 만나기 싫은 그런 덱 중에 하나인데, 어, 기블린을 만났어요. 그래서 뭐 마지막에 운 좋게 이기긴 했는데 어찌됐든 이 덱을 사용하면서 고블린통 상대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뭐 해돌 갈라줬죠. 음, 고블린 갱에다가 푸세가 나왔으니까 뭐 기블린이죠, 보나마나. 네. 음, 뭐 나쁘지 않은 시작 같아요. 저는 이 엘릭서가 그 뒤지고 있는 상황을 되게 싫어하거든요. 지금 상대가 엘릭서 많이 썼고 저 건물까지 내놓은 상황이라 제가 원래 그 로운을 두 배 전에는 잘 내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뒤에서부터 끌어왔어요. 어, 뭐 타격을 확실히 줄 수 있다라는 판단이 들면은 어, 이런 식으로 로운을 꺼내는 경우도 있습니다. 제가 생각한 것보다는 타격을 조금 못 입히긴 했는데 어, 그래도 뭐 아주 훌륭한 시작이죠. 음, 기회가 나면은 계속 아프세로 이런 식으로 상대 타워의 데미지를 깎는 편이에요. 어, 마법 카드가 없기 때문에 어, 깎을 수 있는 뭐 큰 무리가 없는 행위라면은, 예. 아, 이게 문제예요. 던지면은 완막이 안 돼요. 아무리 잘 놔도 데미지를 계속 먹게 돼 있어서 음, 좌측은 맞아주네요, 그냥. 음, 아, 요거 좀 실수한 것 같아요. 요때 로고를 오른쪽에 놔야 될 게 아니라 수비하는데 좀 아꼈어야 됐는데 상대가 제가 생각한 것보다 좀 빨리 고블린통을 던졌던 것 같아요. 좀 아쉬웠죠? 두 배 타임이니까 어, 지금 제가 엘바를 제일 아래서부터 갈라줬는데요. 이 두 배 타임 때 그 이 페달스틱 덱에서 가장 많이 어, 사용할 수 있는 이런 유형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엘바를 이렇게 갈라줍니다. 그러면은 그 엘바가 이렇게 위로 뛰어가잖아요. 이 그 로운을 놓을 수 있는 코스트가 이 엘바가 그 다리 넘어가기 전에 딱 쌓이게 됩니다. 그럼 이제 엘바 앞에다가 로운을 몸빵을 시켜주는 거죠. 로운은 그 뭐죠? 쉴드가 있다 보니까 어, 몸빵이 상당히 좋거든요. 어, 그래서 그런 식으로 밀고 나가면은 어, 사실 웬만한 위에 수비하는 그 유닛들을 어, 다 처리를 하는 데 있어서 상당히 용이합니다. 자, 로운을 아마 놓을 거예요. 네, 이런 식으로 로운을 앞에다가 몸빵을 세우면서 들어가는 거죠. 근데 상대가 사실 수비할 수 있는 좋은 그런 카드들이 많은데 불구하고 어, 다 뚫고 지금 들어가고 있는 모양새거든요. 근데 상대도 와중에 잘 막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사실 제가 생각은 원래 요번에 우측 타워를 깼었어야 되는데 어, 상대가 고블린 통을 하나 공격에 썼음에도 불구하고 못 깼어요. 그래서 어, 이 뭐죠? 이 로켓 한 대 감이라 뭐 이거 졌다고 사실 생각했거든요. 이제 상대가 여기서 이제 좀 마음이 급했던 것 같아요. 생각이 많아졌어요. 갑자기 여기서 또 로켓을 던지더라고요. 음, 이렇게 이제 끝나게 됐습니다. 어, 기블린 상대하는 거를 보여드렸는데요. 음, 사실 저도 아직 기블린을 어떻게 상대되는지는 모르겠어요. 근데 이제 포인트는 그거예요. 어, 상대가 그 고블린 통을 던졌을 때 저는 어쨌든 그 완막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어쨌든 계속 맞아줄 수밖에 없는데 어, 그 어느 타이밍에는 그 고블린 통을 무시하고 저의 공격에 그 엘릭서를 집중해가지고 한 번에 밀어버리는 게 이제 포인트거든요. 이제 거기에서 못 밀어버리면 뭐 약간 지는 거고, 밀면은 이기는 거고, 어, 약간 이런 싸움 같아요. 기블린 상대를 할 때 있어서는요. 어, 오늘 영상은 그럼 여기까지 예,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